안녕하세요, 공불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격북망 네크입니다. 요즘 오토봄버라는 빌드가 굉장히 핫해졌는데 네크로맨서로도 더 빠르고 더 강하게 만들 수 있어서 제작해보았습니다. 격북망이라는 이름은 격류의 교화, 붕붕이 망령 네크를 줄여서 격북망입니다. 우선 이 빌드는 유고라 생존 망령 네크의 상위 버전이므로 유고라 생존 네크를 먼저 시청해주시고 오시면 더욱 좋습니다. 빌드의 메커니즘은 네크의 전직 패시브 활용과 스킬 gem들을 활용하여 엄청난 이동속도를 확보해서 최단거리 파밍을 하기 위한 빌드입니다. 200%를 넘어가는 이동속도를 보유했음에도 생존과 딜 모두 완벽한 사실상 이번 리그 최종 망령 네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빌드는 캐릭터 레벨 98 기준으로 설계되었고 아이템들 또한 매우 매우 고가의 아이템으로 설계되어 있는 거라서 자본이 넉넉하신 분들이 하시기에 적합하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무기 및 투구에 엄청 고가의 장비가 아니더라도 사이러스 및 미노타우루스, 정복자 등등 모두 딜링이 충분한 것을 생방송 실험 중에 보여드렸기 때문에 저와 완벽히 똑같은 아이템이 아니더라도 충분한 딜링과 생존은 챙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아이템 세팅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린 미러 소집의 마법봉이면 더욱 좋지만 사실 미러 무기가 아니더라도 모든 소환수 gem렙 플러스 1, 소환수 떡댐, 소환수 공격속도, 시전속도 정도, 그 정도만 나오는 무기면 딜링은 물론 사이러스까지 노패턴으로 잡을 만큼 충분합니다. 장착된 gem은 모독, 바알단련, 살점곡물입니다. 투구 역시 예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소환수 gem렙, 소환수 피해 보조, 체온조화 보조, 장착된 주문의 치명타 확률, 이 옵션 네 가지는 필수적이지만 화폐 보유량에 따라서 경악의 에센스 작업으로 만든 미러투구를 사용하여도 좋습니다. 장착된 gem skill이 주는 원소 피해 30% 증폭은 오로지 경악의 에센스 작업으로만 만들 수 있어요. 인챈트 효과 우선순위는 살점곡물 추가 공속, 망령 피해, 망령 공격속도, 시전속도입니다. 투구는 보스용 매핑용으로 따로 swap하여 사용되면 되는데 매핑용은 망령 소환, 상위 다중 투사체, 연쇄 보조, 공격시 원소 피해 보조 이렇게 사용되고요. 보스용은 망령 소환, 공격시 원소 피해 보조, 포악한 투사체 보조, 죽음의 표식 보조입니다. 다만 가끔씩 망령이 공격으로 얼어버려가지고 패턴이 발동이 안되는 지도 같은 경우는 원소 집중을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모든 gem들은 각성 gem들이 효율이 가장 좋기 때문에 각성 gem을 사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방패는 아찌리 성차를 반드시 사용하시는 게 좋은데 금액이 부담되시는 분들은 아찌리의 거울을 사용하시다가 바꿔주셔도 됩니다. 방패에 장착된 gem은 결의, 원격 기폭장치, 바알 가속입니다. 장화는 엘더베이스 두 가지 색 장화를 사용합니다. 옵션은 반드시 망령 소환 gem 레벨 플러스 1과 이동속도 35%를 가져오시는 게 좋고, 부족한 스탯 및 저항력 옵션, 체력 등을 나머지로 이제 씨앗 크래프트로 가져오시면 돼요. 다만 스탯 같은 경우는 반지나 갑옷에서도 가져올 수 있으므로 선택사항이에요. 장화의 인챈트는 피격받지 않을 경우 이동속도 증가도 되게 좋은 옵션인데, 저 같은 경우는 복제된 영토 및 환영map 돌 때 기절하여 죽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처치 시 기절 회피 80%를 달아놓았어요. 하지만 인챈트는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에요. 네, 장착된 gem은 각성한 명중시 저주, 그리고 폭풍의 낙인, 원소약화, 동상이에요. 원래 망령네크의 기본 메커니즘에 관한 설명들을 여기서 더 말씀드리면 좋긴 하지만 제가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 많이 설명드렸으니까 따로 설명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다음은 이 빌드의 가장 핵심적인 아이템인 벨트입니다. 이전에는 네크로맨서의 가장 좋은 벨트는 명계의 조임새라고 설명드렸으나 이번 격북망 네크는 경류의 교화라는 벨트를 사용합니다. 이 벨트의 핵심적인 옵션은 상위 시간의 선구자 소환이라는 스킬인데요. 상위 시간의 선구자를 소환할 경우 소환물이 8초 동안 지속되는 요 경류의 교화라는 버프를 해줍니다. 경류의 교화라는 버프는 나와 주변 동료들의 동작 속도를 20% 올려줘요. 동작 속도 20%라는 거는 공격 속도, 시전 속도, 이동 속도, 그러니까 속도에 관한 모든 것들을 20%를 올려주기 때문에 망령들의 딜 상승 및 네크 본체의 엄청난 이속과 시속을 확보해줍니다. 벨트에서 주로 봐야 할 옵션은 사실상 없지만 만약 좀 더 챙기고 싶다 하시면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 속도 옵션이 그나마 좋습니다. 장갑은 의회의 장악에서 삼합의 소나기로 변경하였는데요. 그 이유는 구원의 보초는 물리 소환수지만 기본 물리 피해 75%만 냉기비로 전환하는데요. 25%에 변화되지 못한 것 때문에 보초의 딜이 엄청 강해졌을 때 물리 반사맵에서 죽는 경우가 발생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물리 반사맵을 돌기 위해서는 삼합의 소나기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POB를 통한 DPS 실험 결과로서도 의회의 장악보다 DPS가 조금 별 차이가 안 났고요. 딜방패를 착용하지 않는 경우는 오히려 삼합의 소나기 DPS가 더욱 높은 결과가 나왔어요. 네, 장착된 gem은 위상 질주, 발 은총, 질주, 증오를 사용합니다. 이유는 초록색깔 호물 4개를 맞추기 위해서예요. 혹시라도 목걸이나 패시브 노드에서 추가 저주를 더 확보한 경우에는 삼합의 소나기를 타락시켜서 명중시 원소 약화 보조까지 가져오시면 더욱 좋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장화gem에 있는 원소 약화라는 gem 대신에 투사체 약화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갑옷은 우주의 황금 갑옷 베이스인 망령수 최대치 갑옷을 입고 있습니다. 네, 옵션은 좀 반드시 필요한 거는 자신의 비저주 오라 스킬 효과랑 반사 피해, 그리고 최대 생명력의 10%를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로 추가 획득인데요. 갑옷에 장착된 gem은 수호자 기동, 각성한 근접 물리 피해 보조, 소환수 생명력 보조, 원소의 군단 보조, 좀비 소환, 격분주입 보조입니다. 저는 반사맵을 완벽하게 돌기 위해서도 이 자신 및 소환수가 반사로 받는 원소 피해를 가져왔는데요. 8개나 되는 오라를 사용하기 때문에 대속자 베이스로 만들어가지고 자신의 비저주 오라 스킬의 효과도 가져오게 됐습니다. 가장 먼저 이 갑옷을 만들기 위해서는 당연히 망령수 최대치는 고정적으로 가져오셔야 되고요. 접두어에다가 그라비시우스 장막 옵션인 최대 생명력의 10%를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로 추가 획득, 요거를 부여해 주시고 전미어 부분을 지울 수 있는 옵션들을 모두 크래프트한 뒤에 씨앗으로 접두어를 한 개 정도 비워두신 다음에 대속자의 Exalted Orb를 발라서 반사 100%를 띄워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반사가 실패했을 경우에 영향력 제거 부여를 통해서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되고, 반사 옵션까지 성공하실 경우에는 전미어에 지울 수 있는 옵션 한 개를 지워주신 뒤 새로운 영향력 부여를 통해 오라 효과를 띄워주시면 됩니다. 만약 오라 효과 부여에 실패했을 경우 영향력 제거를 하시면 절대로 안되고, 접두어 고정 씨앗 크래프트를 통해서 전미어를 다시 지울 수 있는 옵션들로 만들어주신 뒤 새로운 영향력 속성 부여를 통해 오라 효과를 띄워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액세서리들입니다. 먼저 목걸이는 아울의 반란, 증오 또는 가속을 사용합니다. 오라를 8개나 켜는 빌드이기 때문에 증오 또는 가속 점유 마나를 0을 만들어서 최대한 많은 오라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나 가속 오라 같은 경우 소환물들의 공속이 아니더라도 네크 본체의 이동 속도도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격북망 네크의 핵심 오라입니다. 반지는 선택사항이지만 광산에서만 드랍되는 반지인 소환수가 주는 피해 35%, 이렇게 약간 그 똥색깔 바탕으로 보이는 게 이제 분열시켜 고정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분열시켜 고정시킨 뒤 정제의 오브와 에센스를 발라서 내가 원하는 스탯을 챙기고 나머지 옵션들을 씨앗 크래프트로 1tier 만드는 방법이 있고요. 그냥 아이템 레벨 84 이상 무보석 반지를 씨앗 크래프트 통해서 원하는 옵션을 가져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갑옷에서 스탯이나 위상 스킬을 가져오지 못했기 때문에 반지 한 개에다가는 소환수가 주는 피해와 위상 스킬까지 달아가지고 사용 중입니다. 또한 접두어 남는 옵션 자리에 비집중 마나 소모를 9짜리로 쌍으로 가져오시게 되면은 생명력 및 마나, 에너지 보호막 자동 회복 불가라는 그런 지도 있잖아요. 그런 지도 맵을 편하게 돌 수 있게 됩니다.
격국망 네크는 gem slot이 매우 매우 부족한 관계로 반드시 무보석 반지를 사용하셔서 남는 gem들인 명상이나 소집, 이런 것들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접두어 옵션에 장착된 gem렙 3렙을 가져올 경우에는 단련을 반지로 명상을 무기로 변경시켜주면 좋습니다. 자, 명상을 사용하는 이유는 분광주얼 때문인데요. 감시자의 눈 분광주얼은 소환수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jewel들은 단 한 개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크로맨서 본체 자체에 조금은 util적인 측면들을, 생존적인 측면들을 올려주시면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명상에 영향을 받는 동안 최대 마나의 18%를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로 추가 획득으로 챙기게 돼서 최대한 에너지 보호막을 좀 더 많이 챙기게 했고요. 그리고 이것은 반드시 필요한 건데 은총의 영향을 받는 동안 이동속도 15% 증가라는 이 옵션은 반드시 가져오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빌드의 핵심은 달리기니까. 만약에 분광주얼 명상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명상을 이제 제거해 주신 뒤에 증오를 오히려 반지에 넣고요. 새로운 활력 보조를 장갑에다가 추가시켜서 위상질주와 질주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줄여주시면 매우 좋습니다. 다음은 플라스크인데요. 플라스크는 이전 영상과 거의 동일합니다. 수은 플라스크, 그리고 금단의 맛 2개, 그리고 루미의 혼합물, 그 다음 병에 담긴 믿음을 사용합니다. 근데 뭐 병에 담긴 믿음 대신에 현무암 플라스크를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만약에 아찔이 저처럼 아찔이 성찰을 사용할 경우에는 수은 플라스크 옵션에 아드레날린, 이동 속도를 더 증가시켜줄 수 있는 아드레날린을 사용하면 좋고요. 아찔이의 거울을 사용할 경우에는 수은 플라스크의 옵션을 저주 제거로 바꿔주세요. 네. 그리고 판테온은 루나리스의 영혼, 아보라스의 영혼 요 두 개로 고정시켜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도적 퀘스트는 모두 처치하시면 됩니다. 스킬 두 개를 확보하기 위해서. 다음은 패시브 노드에 관한 설명인데요. 네, 그 전직 패시브 노드 변경사항부터 알려드릴게요. 네, 빠른 매핑이 빌드의 핵심이니까 반드시 희생의 여주인을 사용해야 돼요. 왜냐면은 설정곡물이라는 그 스킬이 이동속도와 공속, 시속을 많이 올려주는데 그 곡물 스킬이 나에게도 영향을 미치게끔 해서 매우 빠른 이동속도 확보를 위해서 요건 반드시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저항력이 이제 그 벨트, 경류의 교화 때문에 많이 부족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저항력과 딜들을 모두 확보하기 위해 어둠의 사령관을 찍어주시는 게 좋고요. 망령들의 딜을 올려주기 위해서 초자연적인 힘까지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네, 다른 패시브 노드들은 변경사항이 크게 없기 때문에 POB 상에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저번 영상과 좀 다르게 바뀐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우리는 방패를 통해서 권능을 챙겨주지 않기 때문에 중형 스킬군 jewel에서 세심한 지휘관을 챙기지는 않습니다.
네, 중형 스킬군 jewel에서 우리가 이제 챙겨야 될 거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자기절제와 타협 불가를 통해서 결의와 단련의 점유 마나를 0으로 만들어주는 게 핵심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자기절제 3개, 타협 불가 3개, 숭고한 형상 3개씩을 모두 중형 스킬군 jewel과 소형 스킬군 jewel에서 가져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중형 스킬군 jewel은 총 4개를 사용하니까 8개의 중형 패시브를 가져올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자기절제와 타협 불가, 숭고한 형상 1개씩을, 3개씩을 모두 가져오려면은 총 9개의 패시브 스킬을 사용하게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형 스킬군 jewel 하나에서 숭고한 형상이나 뭐 자기절제, 타협 불가 그 3개 중에 1개를 가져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결의와 단련, 은총에 대한 점유 마나가 0이 돼요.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 은총과 결의, 단련, 뭐 증오까지 이렇게. 증오는 아울의 반란 때문에 점유 마나가 0이 된 거고요. 은총과 결의와 단련은 패시브 노드 때문에 점유 마나가 0이 된 거예요. 네, 요렇게 해가지고 생존 오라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소형 스킬군 jewel에서 카오스 저항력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축성을 챙기게 되었어요. 카저가 충분하신 분들은 축성보다는 건장한 지휘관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허리띠를 격류의 교화로 이제 사용할 경우에 저항력이 조금 많이 부족할 수가 있으니까요. 스킬군 jewel의 전미 옵션들을 씨앗 크래프트를 통해서 뭐 저항력이라든지 스탯 같은 것들을 좀 추가시켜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세팅이 완료가 됐을 경우에 플라스크를 먹으면 물리 피해 감소도 50% 정도 가고 방어도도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고요. 회피율은 많이 넘어가게 되고 예상 회피 확률도 굉장히 높고요. 저항력은 모두 75% 이상이 되고 가장 중요한 이동 속도가 이제 제가 모든 스킬을 이렇게 퍼부었을 때 200 이상의 이동속도 증가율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저는 최대 226까지 증가가 되긴 하는데요. 루나리스의 영혼 옵션도 이제 발동이 되고 아버라스의 영혼까지도 발동하게 되면은 250도 넘어가는 엄청난 이동속도를 보유하게 되고요. 스킬군 jewel들 이런 것들을 이제 결합시켜서 고정시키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옵션들 있잖아요. 그 고정 옵션을 부여하거나 그렇게 했을 경우에 이동속도 1% 증가라는 옵션을 챙길 수가 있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모두 모두 다 챙기게 되면은 엄청난 이동속도 상승이 될 수가 있어요. 네, 저는 아직까지는 많이는 못 챙겼고 한두 개 정도 챙긴 것 같네요. 이동속도 이렇게 1% 증가. 네, 여기까지가 이제 격북망 네크에 관한 설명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